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월드모터 클래스입니다.
네.
일단은 카마스터로 가입을 하셨는데 좀 간단하게 인터뷰 좀 진행할게요.
네. 네.
일단 첫 번째로 이름, 나이, 사는 지역 말씀해 주세요.
이름은 전영옥, 나이는 41, 사는 지역은 대구입니다.
아, 네.
네.
그럼 현재 직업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그 전에 하셨던 일 좀 소개 좀 시켜주시겠어요?
현재 직업은 사고력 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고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체온 테라피, 온열 테라피, 편백찜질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WMC 이야기를 좀 처음 들었을 때 느낌이 좀 궁금한데 처음 느낌이 어땠어요?
차량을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저도 차량을 오래 타가지고 차를 조만간 바꿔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기회에 저도 한번 바꾸면 좋겠다. 네.
지금 타고 계신 차량이 얼마나 되셨어요?
11년 됐습니다.
11년이요?
<laughs> 네.
몇만 킬로 정도 타셨어요?
아, 지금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요. 20만이 넘었겠죠? 일 때문에 차량을 좀 많이 운행하게 되었었는데 지금은 공부방을 운영하다 보니까 거의 차량을 탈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럼 WMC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내 차를 먼저 좀 바꾸고 싶어서였나요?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주변에 저희 이제 사촌 동생도 이제 차량을 이제 사려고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던 차에 이제 만나게 됐어요.
그럼 WMC를 통해서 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을까요?
주변에 의외로 차량을 바꾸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고 그분들이 그래도 가장 저렴하게 차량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부수입이 생기고 네, 그런 목표?
일석이조의 목표 정도로 <laughs> 네, 생각하면 될까요?
네. <laughs> 네네네네네.
네. 오늘 사촌동생분이 차량을 받는 인도 날인데 좀 오늘 직접 나와서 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네. 친절하게 차량 인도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또 동생이 빨리 차량을 받고 싶어 했는데 오늘 같이 이렇게 받으니까 네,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오늘 그러면 사촌동생분이 저렴하게 구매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돈도 벌으셔야 하잖아요.
네. 네. 네.
또 수입은 조금 괜찮으셨나요?
네, 처음이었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요? 아, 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저녁에 좀 맛있는 고기 드실 수 있겠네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인터뷰 수고하셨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 WMC 월드모터클래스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아, 같이 할까요?
저 카메라 보고 할게요. 네.
네. 월드 모터 클래스 화이팅!
월드모터 클래스 화이팅! WMC 월드모터클래스 화이팅!
WMC 어, 어, 월드 모터스,
다 같이 해요. 그냥 월드모터클래스 화이팅 하자. 네. 월드모터클래스.
월드 모터 클래스.
네네.
네.
시작. 월드모터 클래스 화이팅!
월드 모터스 클래스 화이팅!
다시 한번 할게요. 말이 꼬여.
<laughs>
<laughs> 월드 모터? 그 WMC 월드 모터 클래스.
월드 모터 클래스.
네.
네.
시작.
자동차를 바꾼다는 것은 큰 일입니다. 집을 제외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비싼 것을 바꾸는 일이니까요. 문제는 항상 돈입니다. 싸게 차를 사거나 많은 서비스를 받고 차량을 교체하는 것이 중요하죠. 당연히 발품을 팔아 견적을 비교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분 차를 바꾼다면서 전화만 하고 있네요. 누군가에게 맡겨서 차를 바꾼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말이죠. 전화를 받은 이분은 전문가의 포스가 보입니다. 직접 고객과 통화하면서 원하는 것을 맞춰주고 계시네요. 전화 한 통으로 고객을 연결만 했는데 본사에서 모든 것을 다 해주는 오토 직영 시스템, 최고의 사업 아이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화로 연결만 해주면 되는 모바일 창업, 투자, 부업도 가능한 사업 아이템 월드모터 클래스였습니다.